네, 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출시되는 모터사이클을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마이크마가 이제 최근에 끝나면서 모터사이클 신차들이 거의 대부분 공개가 됐습니다. 내년에 출시되는 모터사이클은 어떤 모터사이클들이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선정 요건은 새롭게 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들은 제외를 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신차, 신차 중에서도 배기량도 좀 다양하게, 장르도 좀 다양하게 선정을 해봤으니까요. 아마 이 중에서는 분명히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혼다 씨티 백이십오입니다. 씨티 백이십오가 드디어 출시가 됐는데 아 너무 오래 걸렸죠. 이거 사실 좀 김이 많이 샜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일본 모터사이클 쇼에서 처음 공개가 되고 나서 이십 년이나 이십일 년쯤에 들어왔으면은 그래도 따끈따끈한 신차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년이 지나서 이천이십삼 년에나 국내 공식으로 출시가 되는 거니까 그래도 신차라고 봐야겠죠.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씨티 백이십오를 선정해봤고요. 가격도 잘 나왔습니다. 사백팔십구만 원인데 물론 슈퍼커브의 두 배 가격이긴 하지만 저희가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씨 백이십오랑 비슷한 가격대이고 사실 요즘에 신차 가격이 엄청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가격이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되고 있는 와중에서 사백팔십구만 원 거의 큰 차이 없는 가격으로 책정이 됐다는 건 상당히 좀 가격이 잘 나오지 않았나 싶고, 헌터커브 씨티 백이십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선 이 씨 백이십오와 엔진과 프레임을 공유합니다. 달라지는 점은 프론트 포크가 달라지고 외형의 카울을 많이 생략했죠. 그리고 머플러는 up머플러가 장착돼 있고 엔진 underguard 장착돼 있고, 그리고 흡기 벤트도 시트 바로 밑에 장착이 되면서 오프로드 이미지가 상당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rear rack도 큼지막한 사이즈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활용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출퇴근 가능하고 레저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임도나 오프로드에 부담 없이 들어설 수 있고 수납성도 강조되어 있으니까 모토 캠핑이나 피크닉이나 낚시나 레저 활동과 자유롭게 접목시킬 수 있다는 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점이 장점입니다. 저도 사실 많이 기다렸던 모델인데 아무래도 물량이 극소량 들어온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앞으로 좀 충분하게 물량이 공급이 돼서 뭐 저처럼 그리고 씨티 백이십오를 기다리고 계셨던 많은 분들이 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로얄 엔필드 모델을 정해봤습니다. 헌터 삼오공입니다. 쿼터급 클래식 로드스터라고 저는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 뭐 네이키드 기종이긴 한데 클래식한 외형을 가지고 있고 쿼터급 이 세그먼트에서 이런 차량이 사실 거의 없었어요. 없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혼다의 내수용 모델이기 때문에 글로벌로 공급이 안 되는 모델이에요. 씨비 삼오공이라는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이 언제 들어오나 계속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았었거든요. 그 빈자리를 메워줄 수 있는 모델이 헌터 삼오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외형을 봤을 때 씨비 삼오공이랑 헌터 삼오공이랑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비슷합니다. 연료 탱크도 그렇고 머플러 살짝 위로 뽑아내면서 조금 스포티한 느낌을 준 것도 그렇고 원형 헤드라이트에 앞뒤 십칠 인치 휠, 딱 보기에 그냥 전형적인 로드스터인데 쿼터급이다. 다른 다루기가 쉽고 가볍습니다. 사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태국에서 로얄 엔필드 코리아 초청으로 헌터 삼오공 미디어 런칭 행사에 갔다 왔거든요. 상당히 가볍고 무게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프레젠테이션 미디어 런칭 할 때도 계속해서 관계자들이 강조했던 게 핸들링이 가볍다, 무게를 많이 줄였다, 도심에서 타기 쉽게 만들었다, 도심 특화형 모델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실제로도 도심에서 주행을 했습니다. 방콕 시내에서 주행을 하면서 상당히 가볍고 무게도 많이 줄고 가속력도 조금 더 뛰어난 것 같아요. 메테오 삼오공보다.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뽑아냈고 해서 분명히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헌터 삼오공도 올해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빠르면 삼월, 늦어도 유월 전에는 우리나라에 공식 출시된다고 하니까 쿼터급 모델 중에서 네이키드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헌터 삼오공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다음 모델은요, 혼다 씨엘 오백입니다. 이번 아이크마 모터사이클 쇼에서 공개가 됐고요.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공개되자마자 반응도 꽤 뜨거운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계셨던 모델이구나, 댓글 중에서도 아, 이 모델은 정말 사고 싶다, 기다렸던 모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스크램블러 컨셉입니다. 베이스가 되는 모델은 이제 레블 오백인데 씨엘 오백은 연료 탱크랑 시트 부분을 꽤 플랫하게 뽑아냈고 프레임도 구조가 약간은 다르고요. 리어 쪽을 많이 보강을 한 것 같아요. 머플러는 upswept 머플러라고 해서 이 스텝 부분부터 시트까지 직각으로 치솟아서 up 머플러, 하이 마운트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스크램블러의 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십구 인치 휠이 장착되면서 차체가 훨씬 더 커진 것 같아요. 실제로 오피셜 트레일러 영상을 보니까 건장한 남자가 타도 제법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레블 오백이 우리나라에 출시된 지도 벌써 한 삼 년 가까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중고 매물도 잘 없고 물량도 그렇게 많이 풀린 것 같진 않아요. 씨엘 오백이 출시가 되면은 그런 현상도 조금은 완화될 것 같고 조금 더 와일드한 이미지, 그리고 좀 키가 큰 남성분들이 타기에도 괜찮을 모델일 것 같아서 혼다 씨엘 오백을 뽑아봤고, 추가로 설명드릴 부분은 출시 여부인데 저도 출시 여부가 궁금해서 관계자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아직까지 출시는 미정이지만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 올해 출시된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번째 모델도 로얄 엔필드입니다. 슈퍼 메테오 육오공이에요. 선정하고 있는 모델들이 사실 다 제 취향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걱정이 됐어요. 아, 너무 내 취향대로만 선정해서 객관성을 잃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아닙니다. 슈퍼 메테오 육오공은 이번 아이크마 모터사이클 쇼에서 공개된 모터사이클 중에 실제로도 가장 주목도가 높았어요. 외신들도 올해 아이크마에 공개된 모터사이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핫하냐라는 설문조사 했을 때 슈퍼메테오 육오공이 가장 높은 득표를 차지했더라고요. 저도 봤을 때 혼다에서도 뭐 씨엘 오백이나 호넷이나 트랜스 알프나 뭐 여러 가지 기종들이 나왔지만 사실 그렇게 센세이션하다거나 어 놀랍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 슈퍼메테오 육오공을 봤을 때는 오, 로얄 엔필드 대박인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인상이 좋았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로얄 엔필드의 출시를 하는 빌드업이 기가 막힌다. 이 기종이 아 진짜 괜찮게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좀 기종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요, 엔진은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인터셉터 육오공 컨티넨탈 지티랑 똑같은 병렬 이 기통 육백오십 씨씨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최고 출력이 사십칠 마력인데 최고 속도는 백오십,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잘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답답함은 크게 못 느끼고 고동감이 있습니다. 이백칠십 도 이상 크랭크예요. 이제 백팔십 도가 이렇게 터지고요. 삼백육십 도가 이렇게 터지고요. 이백칠십 도는 이렇게 터지죠. 약간 불규칙하게. 그렇기 때문에 브이트윈과 동일한 폭발 간격을 가지고 있, 습니다. 이 말인즉슨 크루저에 잘 어울리는 엔진 고동감을 갖고 있다. 컨티넨탈 지티나 인터셉터에도 이 엔진이 잘 어울렸지만 슈퍼 메테오 육오공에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슈퍼 메테오 육오공도 올해 상반기에 출시가 됩니다. 빠르면은 삼월, 늦어도 상반기 안에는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곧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시승차 나오면 시승 컨텐츠 진행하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다른 모터사이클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커즈랩 김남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